그때는 글래머라고 생각 안 했거든.
아, 딱 고양이 자세 딱 해버리고 막.
일곱 마리.
위에서.
그렇죠, 그렇죠.
너무 우리 유튜브 하는
세레모니까지 해주셔. 마음에 든 거야, 이 정도면. <laughs> 영차.
그 기본 티였는데
음.
네 몸이 야한 거야.
너무 그래. 그니까요.
코믹부라덜.
아니, 김영희 계세요. 친한 또 동생 중에 오랜만에 미녀집을 찾아왔습니다.
음. 음. 어,
베이글이라고 해야 되나?
베이글. 어떤 분인데요? 뭐 하는 분이?
예? 그건 가서 보면 되지.
뭐 하는 분이? 아, 오케이.
자, 아무튼 우리 그 귀엽고 예쁜 우리 미녀 만나러.
음. 덜덜덜. 어휴. <laughs>
강아지 안 물어?
아이고, 뭐야?
안 물어요. 강아지 엄청 순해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만지면은 오줌 바로 싸가지고.
조금
일로 와.
아,
나는 안 만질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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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녕하세요.
오줌 싸면 안 돼. 반가운 거야, 뭐야?
방금 좋아가지고. 근데 만지면 쉬었어가지고.
쥐는 나를 왜 만져?
어머, 지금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고양이가 세 마리.
이건 사료를 줘야 돼. 고양이 6마리.
아, 6마리? <laughs>
어서 오세요.
오늘 동물농장이야?
네,
동물원인데요, 여기?
소개.
아, 안녕하세요. 지금은 유튜브에서 또 하고 있는 한채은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출연하는.
오, 유튜브 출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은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어디서?
아,
유튜브에서.
진짜?
네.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고 원래 낄낄상회.
아, 맞아요.
어,
거기서 처제로 나왔었어요.
박수.
와, 네.
강아지 한 마리에.
강아지 한 마리와 고양이 6마리.
얘 이름 뭐야?
아,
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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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은 종류인데 세 마리? 이 종류가 뭐야?
한 마리 빼고 5마리가 똑같아요. 그 코리안 그냥 그 길고양이 <laughs> 그 코리안 코숏이라고.
한국 고양이네. 그럼 코리안은.
네, 한국 고양이에요 다.
음.
어머!
요거는 선물. 그래도
와!
<laughs>
와!
투수노트라고 무조건 필요한 거야.
오!
뭐 열어보지도 않고 우아를 해?
오! 아니 이거 보여요, 오빠?
어,
리액션 좋네. 그렇지. 이건 치아 건강 세트야.
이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보면 칫솔,
네.
<gasps> 너무 좋다.
치약, 뭐 치실, 뭐 이거는 박스
이게 뭐예요? 어머나 세상에나. 너무 좋은데요?
박스.
장바구니. 좋지?
네, 너무 좋아요, 오빠.
투수노트.
감사합니다. 와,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얘도 안 준 거야, 너
네.
저 진짜 감동 먹었어요.
이거 뭐야?
아, 계획표네요.
아, 계획표예요.
아, 구남 산책이 구남친 산책이 아니구나. 얘 산책.
뭐 해야 될지 적어놔서 내가 참 잘 까먹어가지고 약간 ADHD가 좀 심해가지고
열심히 사네.
응.
잘 까먹어요. 그래서 적어놔야 돼요.
어.
ADHD는 정신산만 뭐 이런 거 그런 건가?
약간 좀 집중력 부족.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얘기한 거를 조금 기억하려고 적어놔.
잘했네. 그거 기억하는 게 좋아.
어.
근데 좀 살 빠진 것 같다.
많이 빠졌어요, 요즘.
맞지?
아, 그래요?
이제 좀 술만 맨날 마시고 돌아다니다 요즘
어.
정신 차렸구나.
집에만 박혀서 내가 많이 좋아졌어요.
상태가 좋아졌네.
건강해졌어요.
<laughs> 왜요, 왜요?
예전에 봤을 때는 이 상태가 아니었거든.
어. 그래요? <laughs>
약간 눈 풀려가지고.
성격은 되게 막 좋고 되게 귀엽고 그랬는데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았거든.
어. 어.
좋아졌네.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네, 맞아요. 요즘 운동하고 다 밥 먹고.
그래, 그렇게 살아. 그래, 술 좀 줄이고.
네, 술은 거의 많이 마시긴 하는데. <laughs> 그 컴퓨터
솔직히. 고양이 여기 한 마리 또.
들어가 보시죠. 아, 여기서 방송하시는구나.
제 방송 겸 고양이들 사용하는 거라서.
아, 고양이 저기 앉아.
이 고양이 키우는데 옛날에 5마리 키운 애를 알았거든. 청소를 한 2시간씩 하더라고.
맞아요. 맨날 청소하고 있어요.
맞지? 근데 지금 깨끗하네 그래도 이 정도면.
네. 사실 이렇게 못 살았는데 이제 이사 오고 나서 한 지금 한 달 반 정도, 2달 가까이 됐는데 진짜 매일 그냥
이거 일이야. 왜 매일 2시간 청소해야 돼 진짜로 고양이 때문에.
그럼.
강제로 이제 집에만 있을 수밖에 없는.
여기는 침실이구나.
네, 거기 안방.
여기 또 고양이 또 한 2마리 있겠지.
열으셔도 돼요. 아니요, 거기는 없어요.
아, 방에는.
아예 고양이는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걔도 못 들어.
강아지는 들어와요.
깔끔하네. 깔끔해. 깔끔해.
<laughs> 온도 체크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 침대 이제 매트리스 질을 보지.
아, 이거 이사 오면서 샀어요. 다.
비싸진 않다.
네, 안 비싸요.
아, 그래요?
이거 다 합해서 50만 원.
어.
잠깐만. 밥을 잘 안 해 먹나?
오.
아니요, 밥 해 먹어요. 다 반찬 먹어요.
반찬 있구나.
네, 반찬 다 해서.
정리가 잘 돼 있네.
근데 정리는 잘했다. 정리 잘했네. 이 정도면 뭐. 예전에 정신 못 차리고 있었는데 지금 정신 완전 차렸네.
아, 그래요?
네, 맨날 술만.
착한 아이인데 완전 살도 싹 뺐네.
아, 그쵸. 그때는 이제 놀던 타임.
그때는 글래머라고 생각 안 했거든.
아. <laughs>
그냥 전체적으로 좀 푹.
약간 통통했어가지고, 예.
어.
지금 보니까 오우 글래머.
아유, 네.
아니, 근데 베이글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나이가 어리실 것 같은데?
아, 저 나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어리잖아.
저 31이에요.
오.
저기 살 잘 뺐다. 야 완전 어려 보인다.
오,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오늘 밥이 뭐라고?
오늘 밥은 낙지호롱이랑, 낙지가 많진 않은데, 낙지호롱이랑 그 전복 버터구이.
괜찮아.
어!
전복이 지대로인데?
그 남자한테 좋은 거 하잖아, 또 전복이.
아, 그러니까요.
살아있다. 이거 봐봐.
근데 다 살아있어요.
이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야, 싱싱하네.
야, 이런 뭐를 왜 때리노 근데?
아니, 이렇게 좋은 거 먹으면 뭐해? 어?
아, 괴롭혀야 되는 거
<laughs>
전복을 왜 때려?
아니에요?
어?
어?
이렇게 좋은 거 먹으면 뭐해? 쓸데가 없는데. <laughs> 좋은 걸로.
쓸데가 없다니 마. 쓸데가 축구할 때 써야지.
요리를 하시는 딱 스타일이시네.
조금 이렇게 좀 해놔야겠어. 제가 이거를 친구가 여기 왔을 때 해줬는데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막, 야, 여자죠.
어떤 친구? 여자 남자? 예뻐?
예뻐요.
내 거?
<laughs>
여기 있는 사람인가?
그 아래, 네, 거기요, 그 친구.
이 친구, 야, 귀여운데?
어디 어디 어디?
예뻐요. 제 친구들 다 예뻐요, 근데.
오, 되게 미인이신데요?
제 거기 있는 친구들은 다 예뻐요.
근데 이건 또 이거 내가 찍어봤는데 다 예쁘게 나오더라고 이거.
아, 약간의 그
요새 인생 네컷 그런 게 다 그렇게 나오더라고. 이거 귀여운데? 누가 제일 예뻐?
제가요. 네?
너다. 그럼 2등 누구야?
<laughs>
2등.
안 되겠다, 형. 사진빨인지 아닌지 형이 실제로 한번 만나봐야겠다.
그래, 그래야지. 장가 갈 수 있을까 바로 간다.
<laughs> 그래 그래.
이걸 이렇게
<laughs>
얘는 뭐 하는 애야?
같이 방송해요.
됐다.
유튜브?
가수! 그러니까 노래 잘 불러가지고.
그러면 소개가 아니라 또 촬영이네.
그러네. 여기는 그럼 어떤 컨텐츠 하시는데요?
저요?
라이브 때?
저 그냥 잡것?
<laughs> 잠깐.
성격이 좋아. 잡고.
다 쥐어 뜨고 계시네요, 여기.
이거는
머가리 뜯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 진짜 집에서 밥 해먹는 애네.
저 약간 좀 집에서 무조건 밥 해 먹어요.
와, 그래 건강한 거야. 니 그러니까 건강해졌네. 머리도 지금 단발에 어울린다, 야.
아, 좀 더워가지고.
그때는 막 이래가지고 있잖아.
아, 긴 머리였어요?
빠마에 맞지, 긴 머리. 약간 저,
근데 오빠 기억력 진짜 좋으시네요.
약간 해그리드 같아.
해그리드도 뭐야?
해리포터에 나오는.
아.
아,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아는 소리야.
저는 동물 좋아하는 남자 좋아해요.
동물 좋아해도 고양이 6마리는 힘들지.
그래도 뭐 받아들여야죠.
니 좋으면 뭐 받아들이겠지.
그런 남자를 만나야죠.
야.
그래야겠네. 우리 집에 고양이 보러 갈래? 이러면서 이제 같이 오는 거죠.
아, 그래. 와.
<laughs> 자기가 고양이로 바뀌지. <laughs>
고양이 7마리네.
일곱 마리.
딱 고양이 자세 딱 해버리고 막 침대 위에서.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야!
그러면 좀 이따 보여줘. 고양이 자세.
내가 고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재밌다.
우리 집에 고양이 많은데 보러 갈래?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제일 큰 고양이 보여줘.
야, 그 매력 있네. 난리 나지.
그럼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근데 우리 집에 고양이 많은데 보러 갈래? 내 남자가 싫은데 고양이 보기 싫어.
<laughs> 고양이 싫어하는데.
이 고양이 있는지 모르고
그렇지.
아,
이 큰 고양이인지 모르고 나 고양이 많은 거 싫어요.
그럼 우리 집 말고 이제 다른 데 고양이 보러 갈래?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든 데리고 가시네요.
마음에 들면은 어떻게든 데리고 가야죠.
<laughs> 눈치 없는 남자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니, 강아지 몰래 뭐라도 보여줄게. <laughs> 한 명 잡히기만 해보면 아주 가만두지 않겠다.
이거 형이 하는 멘트랑 거의 비슷한데? 한 명만 걸려라 약간 이런.
한 명만 결혼해.
<laughs>
약간 인생에 재미가 없어서 뭔가 좀 그렇게.
이벤트 많이 필요한 사람은 너한테 걸리면 재밌지.
네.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조금 재미나게 살고 싶으시다 하시는 돈 많고 잘생긴 오빠라면 제가 항상 <laughs> 언제든지
아, 이거 솔직하게.
그러네.
환영합니다.
왜냐면 큰 집으로 좀 살아야 돼. 고양이 6마리 키우려면.
네.
칼도.
이거 뭐 중식칼이 있네. 요리를 많이 해본 사람이네.
아, 요리를 좀 했습니다.
요리 컨텐츠 해도 되겠다, 야.
네.
야,
젓가락으로 또 감고 계세요.
호랑이란다. 호랭이. 야, 이걸 해먹는 사람 처음 봤다, 집에서.
이거 이렇게 해서 다 한 다음에 오븐에다가 돌릴 거라서 제가 해서 먹어봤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케이. 야, 이 남자 진짜 좋아하겠다. 야, 남자친구 왔는데? 오빠, 딱지. 스태미나.
어?
그럼요.
자, 나 이제 고향에 간다. 이렇게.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여기 이제 제거해야 돼가지고.
예쁘다.
오, 터졌다. 내장 터트리면 안 되는데.
옷 바꿀래? 오빠. 뭐야, 피아노 있네. 음악 했어?
아쉽게도 피아노를 잘 못 쳐요.
그럼 피아노를 왜 사놨어?
치고 싶어서 했는데 기회 되면은 여기 집에 또 이렇게 쳐들어오는 괴한이나 그런 거 오면 저 들고 치려고. 호신이 호신이.
치긴 치네.
호신이 호신이.
피아노를 왜 안 쳐? 사놓고.
아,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손도 작고 막 그래, 발도 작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피아노를 치려고 하니까 도랑 도가 겨우 닿더라고요.
아, 이거 손이 작아서.
어.
그래서 아, <laughs>
나 하나는 크잖아. 제일 중요한 게 크잖아.
그럼 됐죠.
얼굴 작고 그것만큼 되지 뭐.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중력의 무게로 살짝 내려가는 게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다는. 네.
아.
아이, 그래도 이왕이면.
제가 좋은 게 아니라 남자가 좋은 거 아니에요?
눈 얘기한 건데 뭔 소리야.
그러니까 제 눈을 바라보며. 아.
아유, 좀 되는데요. 그래, 그래. 잘 넘어갔다.
칼집 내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쵸.
하고. 원래 이거를 오븐에다 넣어야 되는데 지금 오븐 자리가 다 차가지고 비주얼이 약간 지옥에서 온 <laughs> 낙지인 것 같아. 지옥에서 온 낙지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영양 먹을 수 있을까?
이 떡갈비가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매번 먹을 때마다 먹는 떡갈비인데 드디어 완성된
음.
우와.
이렇게 담아서 올라갈
오.
오.
겁니다.
맛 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는.
야. 이건 밥이 필요 없다.
달달달.
요리 근데 열심히 했다.
어.
이거 다 묻었다.
다 묻었어요. <laughs>
야, 근데 역시 또, 앞쪽으로 다 튀었네요.
네네네.
묻을 수밖에 없다.
<laughs> 예.
네, 약간 묻어서.
이게 그 개그우먼 이수빈 같은 경우는 안 묻어요. 와, 근데 또 떡갈비도 있고 이 새송이 버섯도 구웠네.
떡갈비도 있고. 네, 이거는 그냥 전복 한번 드셔보세요.
야,
저도 지금 이거.
이 살아있던 전복. 야, 전복 버터구이.
근데 이게 작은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
네. 식감이 더 좋다 그래야 되나?
이거 통째로 먹어?
네, 그냥 잘라서 드셔도 되고. 맛있어요?
우와! 버터와 마늘 풍미가 다 들어갔다. 야, 진짜 맛있다. 와. 최고. 시집가도 되겠다, 야.
저 시집가도 될까요?
와. 나 맛없어 맛없다 한단 말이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최고.
뭐
약간 건강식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요리 잘하네. 인정, 인정.
감사합니다.
야.
이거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갈비인데.
아, 맛있네.
맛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쟤는 안 먹거든.
요거, 예. 예.
맛없는 거면.
요거는 하시는 과정을 보면서 이건 먹어야겠다 싶었다, 이거.
아, 진짜
둘째 만들라고?
<laughs>
진짜 맛있어요.
다 먹어도 통째 먹어도 돼. 부드러워. 진짜 맛있지?
음.
어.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난 두렵다, 이게.
이게 제일 좀 그나마
제일 짠 거죠? 난 제일 짠 거.
제일 작은 거는 이거예요.
내 제일 짠 거.
낙지 호롱이가 아니라 낙지 그냥 <laughs> 꼬챙인데.
얘는 꼴뚜기 아니냐, 꼴뚜기?
매울려나? 별로 안 맵지 않아요?
이렇게 눈치를 봐.
아직은 안 매운데 이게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
음.
맛있다.
그래요? 안 매워?
안 매워.
이건 안 익었어요. 아니, 그건 익었을 건데 큰 건 안 익었어요. 그건 익었어요.
근데 산낙지도 먹잖아, 어차피.
덜 익어도 상관없잖아요. 예.
시집만 가면 끝이네.
저 진짜 시집 가면 진짜
잘 살겠다.
그럴 것 같아요.
고양이 자세, 뭐 개 자세 다 하지. 요리 잘하지.
개자세는 뭐예요? 개자세는.
그것도 상황 맞춰서 한다잖아.
상황 맞춰서 짖으라 그러면
어. 아, 상황극도 해주시는구나.
상황 가지고 연기되지.
처제도 해주시겠다.
이벤트가 된다는 거지.
다 가능해요.
어.
담배 딱 퇴근하면 이벤트 준비하고 있다는 거지.
오셨습니까 주인님? 하면서 이제
야, 그거는 약간 저 SM 쪽 아니야?
따라라라.
<laughs>
파인 옷 입으면 약간 경고를 주시긴 하는데 그게 막 대놓고 노출을 약간 좀 많이 했을 때 경고를 먹는데요.
음.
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기본 티였는데 경고 먹길래.
음.
네 몸이 야한 거야.
그니까요.
장점이네요.
장점이지.
예.
남들은 까도 안 야한데.
그쵸.
이만큼 내놔도 안 야한데 어떡해.
그렇지.
맞죠, 맞죠.
그렇죠.
목젖이 젖이 아니라 목젖이 많이 내려왔나 싶어가지고.
아, 그쵸, 그쵸. <laughs> 아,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지금 발견했거든. 이게 월요대사의 해골물을 알지?
음.
떡갈비 맛있게 먹었잖아.
털이세요?
이쪽에서 이쪽은 싹 탔더라.
아, 그랬네.
요쪽 위에만 봐. 요 위에는 봐봐.
아, 나 이거 안 들키려고 뒤집어놨는데 그걸 또 보셨네요?
야.
몰래 몰래 감춰놨는데 그걸 또 보셨네요.
불맛 나는 줄 알았구나.
티 안 났죠, 근데?
불맛 떡갈비인 줄 알고 먹었는데 진짜 불에 싹 탔네.
어.
괜찮아요, 안 죽어요. <laughs>
당장은 안 죽겠지. 나중에 죽겠지.
사람은 원래 죽어요. <laughs>
어?
나랑 완전 똑같네. 밥 잘 먹었으니까 우리가 한채은 이름 홍보를 위해서 삼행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즉석 라이브.
아, 한채은이죠.
응.
네, 은이요.
아이. 자, 던져.
한.
잠깐, 잠깐, 잠깐. 코에 고양이 털 묻었다. 다시.
<laughs> 여기 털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저는 이제 포기했어요.
네.
응.
한.
한미모 하시는데요.
오.
채.
체형이 특히나
오. 은.
은혜를 많이 받으셨네요.
오!
와.
<laughs>
와. 저 삼행시.
요새 빠져가지고 삼행시가 늘 안 좋았거든 요새.
왜 이렇게 좋아?
간만에 다시 올라왔네.
아, 워낙 이 소재가 좋으셔가지고, 예, 예.
아.
이거 우리 유튜브 한 2주
<laughs> 세레모니까지 해주셔. 마음에 든 거야, 이 정도면.
영차.
<laughs> 영차를 이걸로.
영차가 이걸로 하는 건 처음 봤어.
이왕 한 거 그 형 영차 영차에 좀 쓰게 두 번 해주실래요?
영차, 영차.
오.
<laughs>
이제 네 이름으로 네가 하면 돼. 자, 던질게. 한.
아, 한 번만 도와주세요.
좋아. 채.
최고의 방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은.
응? <laughs> 모르겠.
<laughs>
언제나 최고의 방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마무리 오빠 해줘서
그래.
네.
아, 잘 먹었어.
응. 스트레스 받고.
영차를 두 번 다 하면 이 보신 분들 다 행복.
영차, 영차.
슬로우 가라, 슬로우.
<laughs>
영차,
<laughs>
자체 자체.
영차.
잘한다. 박수.
아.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채은이 밝은 에너지도 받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아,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또 잘 마무리하고 또 다시 또 한번 한잔 하셔야죠.
그렇지. 9월달에 자꾸 마무리를 벌써 하면 또 한 살 먹는단 말이야.
음.
그리고 채은이 채널이 채은 한채은이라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하시면 라이브 하니까 많이 봐주시고.
한채은.
자, 지금까지 김영의 한끼주세영.